오늘도 맛있는 탕후루를 만들고 있던 탕후루의 달인 세상 루루. 딸기 탕후루도 샤인머스켓 탕후루도 붕어빵 탕후루까지 만들었지만
뭔가 부족해.
그때 때마침 댓글이 도착하는데,
근데요, 탕후루 산타도 생겼어요? 산타 탕후루 만들 수 있어요? 새상놀이터는 원래는 마늘, 양파, 나쁜 말 양파, 고추 매운 탕후루를 해먹으면 원래 아무 반응이 없었는데 이제 먹으면 입에서 불이 나요. 그리고 오이를 먹으면 루루가 무지개 토를 하고 청귤을 먹으면
호 산타 할아버지 소리가 나요.
산타 탕후루 이건 놓칠 수 없지. 산타 루루의 산타 탕후루 먹방 간다.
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탕후루의 달인에 진짜 산타 탕후루가 생겼다고 해서 먹방을 하러 왔는데요.
여러분도 산타 탕후루 먹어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아직 없어요.
탕후루의 달인 루루가 산타 탕후루를 먹으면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가시죠.
안녕하세요. 지금은 별빛 요정 루루인데요.
맞아요. 엄청 예뻐요.
산타 마시멜로가 떠다니는데 요거 일단 한번 돌려줘야죠.
어? 일단 선물 받아줘야죠.
과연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오자마자, 오, 뭐야?
우와!
어, 오, 많이 받았죠?
천오백 원이! 그러면 일단 산타 탕후루를 만들기 위해서 산타가 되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응, 맞아요.
꾸미기에서 아, 요렇게 산타 루루를 볼 수가 있어요.
오, 뭐야? 아니, 종류가 많아요.
산타클로스 루루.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탕후루를 선물하는 건가요? 크리스마스에?
아, 그런가 보다. 모자가 약간 딸기 느낌이 나네요.
음, 하트 하트 하고요.
그리고 루돌프 산타 걸이래요.
어? 루돌프? 아, 귀엽고요.
이것도 엄청 귀엽고.
왼쪽에 트리도 있어요. <laughs> 잠깐만.
아, 트리, 트리가 너무 귀여워.
트리.
트리 정말 알록달록하고 탕후루가 붙어있는 트리가 있네.
음, 그러네요. 배고프면 먹으면 되겠죠.
그리고 벽지도 아, 딱 어울리는 요런 벽지가 나왔고요.
벽지도, 오,
포근포근 크리스마스 테이블이랑 소품도 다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죠.
테이블도 뭔가 종류가 많네. 그죠?
너무 이쁘다. 요렇게 선물도 있고요.
선물.
그러면 저희 산타 루루 사서 일단 변신을 하고 산타 탕후루 만들어 봐요.
좋아요.
그러면 일단 요 트리밖에 못 사거든요.
맞아요.
저는 산타를 가지고 싶으니까 좀 충전을 해줄게요. 그러면 저는 요 친구들 중에 산타클로스를 사줄게요.
산타. 좋아요.
짜잔!
과연.
탕후루 선물 주세요.
짠! 와!
아하, 귀여워. 근데 이제 약간 다리도 잘 보이네요.
어, 그러네요.
원래 다리는 잘 안 보였었는데.
그리고 이제 보니까 뒤에 유령도 산타처럼 수염을 붙이고 있네.
맞아요. 이 친구도 산타 유령이거든요.
그죠, 그죠?
지금 요 산타의 선물 보따리에 탕후루가 가득 들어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집도 왔으면.
그러면 어울리는 벽지도 사자.
어? 이거는 눈도 좀 이쁘네요.
오, 요 눈 내린 마을도 예쁘고 저는 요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오, 집안에 트리랑 빛이랑 막 나겠죠?
트리가 있잖아요. 요걸로 사주도록 할게요.
포근포근. 짠! 오, 뭐야, 바로.
와, 눈 내려!
아니, 눈까지 내리네.
아, 이게 진짜 눈이 내리는 거구나. 왜 집 안에 눈이 내리죠?
<laughs> 그리고 생각보다 소품도 가까이 있어가지고 이쁘네요.
맞아요. 그 다음에는 테이블. 이렇게 크리스마스 소품들이 그려져 있는 테이블로 사주고요.
좋아요.
아, 너무 이뻐.
오, 바로 느낌 나고요. 마지막!
마지막은 저 요거 너무 이쁘더라고요. 요 선물.
아, 산타의 간식. 루돌프도 있고요.
이걸로 사줄게요.
좋아요. 완벽하게 변신. 짠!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요 간식들이
음, 다 특징이 있어요.
중간에는 루돌프가 들어있는 선물 상자가 있고 옆에는 롤케이크도 있고요.
음,
그리고 트리 모양 컵케이크도 있네.
그죠? 그 신발에 이렇게 탕후루 꽂혀 있고요.
옆에 눈사람 탕후루인가 봐요. 이것도 엄청 귀엽다.
맛있겠죠?
그럼 이제 이렇게 완벽하게 산타 루루로 변신을 했는데요. 오늘 산타 탕후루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요즘에 유행인가봐요.
그래서 진짜 진짜 현실 산타 탕후루는 어떻게 생겼는지, 맛은 어떤지, 얼마나 맛있는지 보기 위해서 산타 탕후루를 짠! 사왔습니다.
절대 저희가 먹고 싶어서 사온 건 아니고요.
진짜 탕후루로 이렇게 산타 모양을 만들 수가 있네요.
음, 아이디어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표정까지 있어요.
수염도 있고요.
왜 수염이 왜 이렇게 분홍색이죠?
약간 <laughs> 분홍 수염 산타예요. 좀 특, 어, 좀 특별하죠?
<laughs> 원래, 원래 하얀색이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자세히 보면 위에서부터 블루베리, 딸기, 아 그리고 마시멜로로 이렇게 모자를 만들었어요.
아, 흰 느낌. 맞아요.
얼굴은 통귤이고요. 밑에 마시멜로랑 토마토, 샤인머스켓까지 다 맛볼 수 있는 탕후루인 거죠.
어, 정말 아이디어 좋죠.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음, 좋아요.
역시 탕후루는 산타가 돼도 맛있네요.
그쵸?
그러면 과연 이렇게 똑같이 만들 수 있을까요? 그럼 방송 시작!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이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어, 저희 집 과일 가게 해요.
저희 과일 좀 보내주세요. 어, 미션.
우리 할머니 빨간 과일을 좋아했다우.
좋아했다우. 할아범님의 미션. 어, 설마 산타 할아버지? 어, 어.
어, 산타 할아버지?
그죠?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아요. 어, 여기서도 만들 수 있나요? 아까 저희가 막 먹었죠.
일단 뭐야 이거 두리안이 있어.
두리안? 지독한 두리안?
<laughs> 이거 먹으면 루루가 반응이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은데?
그죠?
뭐야, 떡볶이도 있어요.
떡볶이, 뭐야, 떡볶이 탕후루.
지옥에서 온 떡볶이.
매운 떡볶이인가봐요.
아, 요렇게 크리스마스랑 어울리는 캔디도 있고.
음, 캔디도 있고.
이게 뭐지?
뭐죠? 솜털 마시멜로.
솜털 마시멜로.
오.
아, 그리고 여기에 아, 통귤의 얼굴이 생겼어요.
아, 있네요. 통귤. 아까랑 좀 비슷하네요.
저희가 아까 먹은 것처럼 수염이 달려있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몸통 초코단추 마시멜로도 있고.
음, 순서를 잘 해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저희 저거 사가지고 좋아요.
만들어요.
그럼 일단 몸통 사주고 통귤도 사주고, 아까 요거 이게 모자에 쓰이는 것 같거든요?
마시멜로, 그리고 짠! 오, 이것도 모자? 그죠? 이 순서를 잘 해서 만들어봐요.
그리고 딸기랑 블루베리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좋아요.
일단 몸통!
몸통부터 짠!
짜잔! 그리고 얼굴!
얼굴?
아, 뭐야, 잠깐만, 수염이 없는데?
아, 뭐야? 나중에 생기나?
<laughs>
귀여워요.
아, 엄청 귀여워. 그리고 이제 모자, 모자.
지금 변장 전이죠. 이제 모자 이렇게까지는 한 세트고요.
그 다음에 딸기, 블루베리.
딸기, 그리고 이렇게 짠!
아, 진짜 산타 탕후루야.
와, <laughs> 귀여워.
그러면 설탕을 콸콸콸 부어서 맛있는 탕후루로 만들어줘야겠죠?
그리고 이제 그죠 그죠.
근데 저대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종류가 많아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일단 시럽을 익혀주고요. 바릅니다.
자, 일단 시럽을 칠해볼게요.
어?
과연 통귤 얼굴이 바뀔까요?
동귤이 어, 바뀔 것 같은데?
짜잔!
과연? 아, 이렇게.
아, 시럽이 생기니까 수염이 생겼네.
그러네요. 오, 잘 만들었죠?
아, 귀여워.
아, 먹기 아깝다.
저희가 아까 진짜 사왔던 산타 탕후루랑 되게 닮았어요.
닮았죠? 맞아요.
아, 그러면 산타 루루가 이제 산타 탕후루 먹어볼 거거든요.
와, 먹방. 어, 댓글이 많이 올라와요.
오 점 만점에 오만 점 드립니다.
오 점, 오, 오만 점.
<laughs>
코팅이 차르르. 어, 저희도 한마디 할까요?
좋아요.
아직 크리스마스는 아니지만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세상이들.
어, 저희도 이렇게 소통을 하고, 하고 있어요.
산타 루루가 보내주는 거거든요.
오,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있어요.
우와!
오, 뭐야.
와, 머니도 후원해주셨어요.
후원도 해주고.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도 많이 받으세요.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좋아요.
엄청난 일이 일어난다고 했거든요.
어, 그래요? 과연?
그러면 얌!
암, 어, 이거는 알던 맛이고요.
어, 맛있게 잘 먹는데?
하지만 이제 마시멜로 들어가고,
요 마시멜로는 어, 아주 맛있는 소리가 나죠?
그죠? 와삭와삭.
산타는?
산타, 와삭와삭.
뭐야! <laughs> 산타 허허허 웃음소리가 나요.
아, 맞네.
아, 귀여워. 아, 갑자기 세상 놀이터님 꾹 얘기해도 돼요?
아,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지금 먹는 중인데.
지금 먹방 중이란 말이에요.
꼭꼭 씹어 드세요.
저희 진짜 산타를 먹고 있는 건 아닐까요?
아니에요. <laughs> 허허허.
<laughs> 허허허. <laughs> 그러면 아주 와구와구 산타를 먹어줄게요.
마, 끝까지. 아, 이렇게 다 꾸며놓고 먹으니까 진짜 벌써 크리스마스 같아요.
너무 잘 어울려요.
그죠? 마지막 마무리.
얌, 얌, 산타, 얌.
얌얌, 얌얌, 얌. 아, 이렇게 해서 탕후루 먹방 맛있게 했어요. 배탈 안 나게 조심하세요.
새상놀이터 방송인 나라를 살린다.
맞다, 맞다.
그러면 요렇게 산타 탕후루 만들었었는데 저 좀 특별한 산타 탕후루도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어, 뭐죠?
이번에도 산타 탕후루를 만들 건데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뒤에 누가 있는 것 같아요.
뭐야, 누구야?
나 청양 출신인데 제발 먹어줘. 검은 머리 파프리카 될 때까지.
<laughs> 아, 뭔가 매운 거 먹으라는 소린가? 청양고추.
근데 어떻게 알았어요? 저 매운 거 먹을 거거든요.
어? 진짜요? 이번에 특별한 산타 탕후루 만든대요.
아까 이 떡볶이!
아,
지옥에서 온 떡볶이! 이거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죠?
요거를 사줄게요. 그리고 이 두리안도 궁금해요.
어, 잠깐만.
지독한 두리안, 루루의 반응이 되게 재밌을 것 같거든요.
아, 지금 맵고 좀 냄새나고 그런 조합이죠.
그죠? 요렇게 사주고 산타를 만들어 줄게요.
좋아요.
자, 몸통 만들어주고 얼굴을 요 귀여운 통귤이 아니라 짜잔!
몸통. 어? 양파로?
양파도 얼굴 있거든요.
아, 그러네.
이렇게 양파 해주고 그 다음에 떡볶이로 모자를 <laughs> 만들어주는 거죠.
모자를, 어, 잠깐만. 그리고, 어, 까서 넣었네.
두리안을 넣어서.
아, 이렇게. 산타 맞아요?
<laughs> 아, 약간 되게 비슷한 느낌이 날 줄 알았는데 그냥 좀 이상한 탕후루가 된 것 같아요.
양파탕, 양파탕으로 됐죠.
<laughs>
그치만 맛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시럽을 발라줄게요.
좋아요.
자, 두리안과 지옥에서 온 떡볶이.
흔들흔들. 두리안과 떡볶이, 양파, 그리고 몸.
몸통이 있으니까 산타 맞아요.
아, 싹 내려가겠죠.
그럼 먹어봅시다.
어, 여러분들 이제 또 인사하거든요. 오, 와, 진짜 잘 만든다.
와, 진짜 잘 만든다. 코로 탕후루 냄새 맡아달래요. 이거 냄새 아주 지독하거든요.
아, 그죠? 어, 과연.
여러분, 저를 응원해주세요. 저 엄청난 탕후루를 먹을 거거든요.
응원해주세요. 어, 당연하죠. 응원할게요.
와, 진짜 이렇게 대답을 잘해주세요. 응원의 메아리 응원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볼게요. 두리안이, 어, 먹으면, 왜?
두리안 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무지개. <laughs> 무지개 뭐가 나오네. 무지개가 나오네.
무지개 토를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떡볶이로 중화해요.
어, 좋아요, 좋아요. 떡볶이 맛있으니까.
떡볶이로. 어, 지옥에서 온 떡볶이.
얌! 어야!
과연, 아하, 매워.
아, 너무 매워.
아, 양파도 매운데? 큰일 났다.
양파! 얌!
얌.
아, 이것도 매워.
아하.
<laughs> 아, 딱이에요.
마지막.
맛있는 마시멜로우로.
마시멜로. 얌.
짜잔.
오, 뭐야.
오! 검은 머리 파프리카 될 때까지 님이.
아, 매운 거 먹었더니 미션이 깨졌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죠?
이에 붙었음? 아, 새상놀이터 이에 없이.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예요?
이게 있어요. 트림 소리 들은 사람.
<laughs> 바로 다음 산타 탕후루 먹어줄게요.
어, 무지개를 만들 수 있다고요, 루루가.
실제로 이런 탕후루 나오면 사 먹을 사람이 있을까요?
아하.
<laughs>
<laughs> 잠깐만. 아, 두리안이 맛있다고 하거든요. 냄새는 안 좋지만.
맞아요. 그리고 떡볶이도 매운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 많잖아요.
아, 그럼요. 엄청 맛있죠.
여기 양파를 통으로 먹는 사람은 없지만.
그죠? 엄청 통으로죠.
<laughs> 우와! 얼른 드셔.
얼른 드세요. 귀여워요. 자꾸 보고 싶어요.
<laughs> 그러면 마저 양편 다 먹어줄게요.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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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래도 소리는 참 좋죠.
맞아요. 한 번에 먹으면 이렇게 토를 하지 않고 매워하지 않고 먹을 수가 있어요.
먹을 수가 있어요.
짠짠.
느끼기도 전에 다 먹어버리기.
크크크. 새상놀이터 진짜 귀엽다.
세바사바 톱톱박사 인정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진짜 산타 탕후루도 먹어보고 산타 탕후루를 만들어 봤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